네, 안녕하세요. 성우 이진무입니다. 아, 무시가미사마 아마 이번 편이 드디어 마지막 편이겠죠. 맞다! 지난 편 녹화 끝나고 나서 저 그거 찾았어요. 그 숨겨진 방. 어디에 있었냐면은 여기 올라가가지고 지난 편 편집하다가 보니까 여기만 색깔이 다른 거예요, 여기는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 여기가 혹시 뭐 숨겨진 길인가 싶어서 이렇게 가봤는데 아니더라고요. 여기는 그냥 막혀있고, 근데 이쪽을 왔다가 여기로 내려갈 수 있는 걸 찾았어요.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숨겨진 방이었어요. 근데 음, 이건 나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내용을 보니까 어, 비밀방의 입구고, 아, 제가 아, 이게 두 번은 출력이 안 되는구나. 이게 처음 봤을 때 뭐라 그랬냐면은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이 어, 일단 스포일러 같은 거를 대량으로 포함하고 있어가지고 엔딩 세 개를 다 보고 오는 걸 추천한다고 적혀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작품의 분위기하고는 굉장히 좀 다른 분위기여가지고 이 원작 엔딩의 그 분위기를 간직하고 싶으신 분은 추천하지 않습니다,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한번 확인을 하니까 두 번째는 안 뜨나 보네요, 그 문구가. 그러면은 이거는 그 마지막 엔딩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올게요. 그런 내용이었어요. 네, 다시 여기까지 왔어요. 하, 여기서 이제 코하루 쪽으로 가면은 이제 엔드 투, 이제 마지막 엔딩일 텐데 좀 걱정인 게 이것도 좀 씁쓸한 비터 엔딩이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좀 있어요. 이것마저도. 하, 만약에 그러면 저는 그냥 저기 저 엔드 쓰리 있잖아요. <laughs> 그 아사기리 마을 그 다 망하는 거, 그 둘만의 세계, 그거를 그냥 true ending이라고 생각하고 제 남은 인생을 살아갈래요. <laughs> 하, 가봅시다. 코하루 쪽으로. 어떻게 되나요? 저 아래, 아래 눌렀어요. 아래. 어? 설마 어떻게 돼요? 진짜로 이건 코하루가 희생하는 거예요, 대신? 설마. 설마. 설마! 설마. 설마, 설마. <laughs> 설, 설마. 에이, 에이, 설마. <laughs> 진짜로 그 엔드 쓰리가 진 엔딩이라고요? 설마? 아니면 뭔가 숨겨진 뭐 조건 같은 게 있나? <laughs> 진엔딩을 보려면? 아니면 뭐 후일담 같은 게 나오나 여기서? 하, 과연?
제발. 아, 이럴 수가. 이건 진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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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드 원이 치아키 희생, 엔드 투가 코하루 희생, 엔드 쓰리가 그거라고요? 하, 이럴 수가 있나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<laughs> 잠깐만. 엔딩 세 개를 다 보고 나서 제가 지금 든 생각인데, 방금 전에 엔드 쓰리 제목이 사라져 저기 사라져였잖아요. 이게 그건 것 같아요. 아, 저 처음에 이걸 일어, 일어나라고 했잖아요. 그게 아니라 이게 코하루가 그 맨 게임 맨 처음 시작했을 때 한 말 있잖아요. 이게 그거 같아요. 이키테, 네, 이키테. 일어나가 아니라 사라져였어요. 사라져. 아, 이게 그 대사였구나. 사라져. 하나 알아낸 게 있어요. 혹시 뭐 숨겨진 엔딩 없나 막 이거저거 해보다가 본 건데, 이, 이 엔딩 아래쪽 가는 엔딩에서 이 마지막에 마지막에 입 모양이 이, 키, 때 이거예요. 사라져. 아까 그 엔딩 제목에 있던 그 이키테 그거예요. 사라져. 입 모양이. 하... 이럴 수가 있나 이게? 하... 아, 이제 진짜 남은 건, 남은 희망은 여기밖에 없어요. 제가 먼저 여기 한번 숨겨진 방 들어가 보고서 이거를 실황 플레이를 할지 어떨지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아, 주의문이 여기에 써 있었구나. 어, 스포일러 포함하고 있으니까 엔딩을 세 개 회수하고 나서 오는 걸 추천합니다. 어, 정말로 덤이니까 음, 본작의 분위기를 망가뜨릴 우려가 있습니다. 이 분위기인 채로 마음에 담아두고 싶으신 분은 그만두는 게 좋아요. 오케이. 음, 돌아갈 수 없으니까 그 전에 꼭 세이브를 할 것. 주의문이 들어가려고 하면 나오는 거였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음, 여기쯤. 한번 제가 가서 내용을 좀 보고 올게요, 먼저.
<laughs> 잠깐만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<laughs> 재밌었어요. 음, 역시 역시 어, 실황 플레이는 안 넣는 게 좋겠네요. 혹시라도 나중에 혹시라도 한글판이 나오거나 음, 일본어를 하실 줄 아는 분이면 직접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굉장히 <laughs> 좀 재미있었어요. 음, 궁금증도 많이 풀렸어요. 게임 내용에 관해서. 어떻게 그 치아키가 처음에 갇혀있던 방 있잖아요. 거기에 어떻게 문 안쪽에 밧줄이 감겨 있었는지 뭐 이런 의문이라던가, 코하루가 왜 그렇게 치아키를 소중하게 여기는 건지 뭐 그런 설정 같은 것도 많이 담겨 있었는데, 아, 좀 인상 깊었던 게 아까 그 숨겨진 방에 각 캐릭터들 설정 같은 게 있었는데 이 치아키를 보고 굉장히 오만하다고 적혀 있었어요. 그리고 무시가미 사마가 될 소질이 충분히 있다고 돼 있었어요. 왜냐면은 치아키도 토마랑 마찬가지로 자기 하나의 생명으로 모두의 생명을 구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게 토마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랑 비슷해요. 나도 모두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, 그랬다가 무시가미 사마가 된 거잖아요, 토마가. 그 오만함 때문에. 그래서 치아키한테도 그런 오만함이 있다고 돼 있더라고요. 그거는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, 그 아직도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세 번째 엔딩에서는 이제 마지막에 가서 나츠키가 하는 말을 더는 못 알아듣게 됐잖아요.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. 왜 그렇게 된 건지. 뭔가 코하루가 가진 그 무녀의 혈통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만큼은 그 숨겨진 방에서도 그거에 대한 설정은 딱히 없었어요. 음. 아, 그리고 제작자분 코멘트가 들어있었어요. 그 안에 질문 중에 어떤 게 true ending입니까? 하고 질문이 있었는데 제작자분 답변이 전부 다 노멀 엔딩이고 전부 다 true ending이래요. 엔딩 세 개가 전부 다 각자가 자신의 최선을 다한 결과래요. 그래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제작자분 코멘트가 있었어가지고 음...
하, 저는, 저는 그냥, 그냥 세 번째 엔딩을 true 엔딩이라 생각하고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갈게요. <laughs> 네. 세 번째 엔딩만 그 후일담 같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. 끝나고 나서 그 아사기리 마을 망한 거 보여주고, 그게, 그게 번호도 세 번째고 그게 아마 true 엔딩일 거예요. <laughs> 그렇게라도 생각하지 않으면은 앞에 two 엔딩은 너무 너무 씁쓸해요. 너무 비터 엔딩이라. 아, 네, 그러면 무시가미사마 어, 이걸로 전부 마치게 되었네요. 음... 사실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어요. 이게 리뷰 같은 걸 봐도 굉장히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다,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었다, 이런 코멘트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아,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고 하, 여운이 너무 많이 남아요. 엔딩이 뭔가 정말 상쾌하고 깔끔하게 딱 끝난 엔딩이 없네요. 세 개 다. 굉장히 여운이 너무 많이 남는데, 아, 제작자 미노무시님 멋진 게임 정말로 감사합니다. 나중에 이분 작품이 또 나오면은 저는 아마 꼭 플레이해볼 것 같아요. 네. 어, 그러면 생각보다 길어졌던 무시가미사마 여기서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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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작품 뭐 할지는 아직 안 정해졌어요. 음, 뭔가 딱 눈에 띄는 작품이 없어가지고 이거저거 찾아보고 있는데 음, 조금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어요. 어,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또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끝내기 전에, 끝내기 전에 <laughs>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으로 이번 편에 놓치고 넘어간 게 몇 개 있어가지고 그것만 또 보고 넘어갈게요. <laughs> 아, 이게 하, 엔딩이 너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계속 뭐 좀 없나 막 이거저거 해보다가 또 찾아냈어요, 몇 개. <laughs> 원래는 여기서 한번 나가잖아요. 나가면은 돌이킬 수 없다 그러잖아요. 돌아올 수 없다고. 그래서 여기서 원래 우물로 돌아가려고 그러면은 이런 말이 떠요. 한 번 내린 선택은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고 못 돌아가는데, 원래는 이건 제가 그 게임 그 README 파일에서 본 건데 계속 조사를 하잖아요. 계속 조사를 하면은 <laughs> 여기서 후회하고 있는 거야? 하고 물어봐요. 네. 결말을 바꾸고 싶어? 네. 이걸로 마지막 하고 내려가면은 정말 뜻밖의 인물이 있어요. 누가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? 코하루 엄마예요. <laughs> 코하루 엄마예요. 코하루를 잘 부탁해요. 당신이 죽어버리면 그 아이가 슬퍼할 테니까. 코하루 엄마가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선 이제 다시 못 올라가요. 안 돼, 돌아가자 하고서 못 올라가고, 이 상태에서 그 우물 밑에 있는 편지 얘기해준 지네 있잖아요. 그 지네한테 말을 걸면 또 뒷부분이 조금 바뀌어요. 여기서 말 걸면은 이거 사이좋았던 얘기랑 출산 전에 편지 버린 얘기, 그리고 여기, 여기까진 봤죠 저희가. 편지 읽었구나까진 봤죠. 그 다음에 <laughs> 뭐라 그러냐면은, 에? 거짓말이지. 게다가 그 사람 유령하고 만났다고? 우와, 나도 만나러 가야지. 이런 대사가 추가돼요. <laughs> 아, 그리고 한 명 더 만나볼 사람이 있어요, 우리. 여기서 여기 내려가면 그 원래 그 기자 편지 있던 데잖아요. 여기 죽고 싶지 않아 하던 거기, 여기에 기자 유령이 생겨 있어요. 기자의 유령. 당신이 이번 산재물입니까? 전 미련을 남긴 채로 죽어버렸습니다. 기자로서 아사기리 마을의 위험성을 알려야만 한다는 미련입니다. 당신이 그 미련을 풀어주시겠습니까? 하고 예 아니온데 뭐를 고르던 대답 그 뒤에 말은 똑같아요. 네 라고 해도 어차피 아사기리 마을은 곧 없어질 테니까요 하고서, 이거 엔드 쓰리로 이미 확정이 됐잖아요. 이 상태에서는 그 우물 쪽으로 아예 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말고는 음, 없어요 더. 네, 볼 수 있는 건 다 봤어요. 혹시 유기리 마을 유령도 있나 해서 와봤는데 유기리 마을 <laughs> 유령은 없더라고요. 어, 그러면 정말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. 이제 무시가미사마. 이래도 아직 놓친 요소가 몇 개 있을 것 같아요. 워낙에 제작자분이 꼼꼼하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뭐 어떤 특정 이벤트를 보고 갔을 때랑 안 보고 갔을 때 이렇게 막 달라지는 대사라던가 이런 것 중에 몇 개 놓친 게 있는 것 같은데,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플레이해 보시게 되면은 다 찾아보셨으면 좋겠네요. 네. 아, 그러면 무시가미사마 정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어떤 작품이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작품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